미국의 퓨 리서치 2021년 설문 결과입니다. 인생에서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까? 라는 거였죠. 영어식 질문으로는 What makes life meaningful? 이라고 하는 단어죠. 무엇이 당신의 삶을 의미롭게 만들어줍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무엇이 당신의 삶의 행복을 결정합니까? 라는 거였죠. 여기도 보시면 1순위부터 5순위까지 여기는 설문 응답을 할 때 답을 적는 그런 방식이었습니다. 네, 무시무시하죠. 여기 보면 다 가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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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족. 예, 건강 하나 나오고 여기 사우스 코리아 여기 있습니다. 좀 이따 한글 데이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material well-being이었어요. 쉽게 말하면 돈이죠. 이 조사가 우리한테 알려졌고 제1차, 2차, 3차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퓨 리서치 센터의 세계 태도 조사는 한국을 포함한 17개국을 대상으로 당신의 삶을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것은 무엇인가? What makes life meaningful? 이라는 주제로 진행된 설문조사이죠. 지난 2021년 봄 17개국 18,850명 대상으로 진행되었으며 이 가운데 17,000여 명에게 답변을 실제 반영을 했습니다. 한국은 1,006명이 조사에 참여해서 936명의 답변이 반영되었죠. 한글로 보기 좋게 보여드리면 자, 이 데이터입니다. 삶의 가치에 대한 국가별 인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호주부터 시작해서 대만까지 나와 있고요. 호주, 뉴질랜드, 스웨덴, 프랑스, 그리스, 독일, 캐나다, 싱가폴까지. 아, 믿었던 싱가폴까지도 1순위가 가족이었습니다. 그리고 2순위가 직업이었어요. 가장 많은 나라가 1순위가 가족, 2순위가 직업이에요. 직업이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준다 이렇게 대답을 하고 가족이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준다. 그 다음에 호주, 뉴질랜드, 스웨덴 친구였습니다. 1순위 가족, 2순위 직업, 3순위 친구. 퓨 리서치는 또 이 순서를 맨 위에다 올려놨죠. 약간 이게 바람직한 거예요. 이런 느낌이 좀 느껴지죠. 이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근데 맨 아래로 가죠. 우리는 이제 네덜란드, 벨기에, 일본, 영국, 심지어 미국도 가족이 행복의 1순위예요. 가족이. 그러나 네덜란드, 벨기에, 일본 물질적 풍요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를 보세요. 아, 스페인 하나 보죠. 스페인은 1순위가 건강, 2순위 물질적 풍요, 3순위 직업, 4순위가 가족, 5순위가 사회예요. 한국을 보시면 이게 이제 이게 약간 독특하잖아요. 색깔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한국이 1번이 물질적 풍요, 2번이 건강, 3번이 가족, 4번이 일반적으로 좋다. 나머지 5번이 사회와 자유로움을 했어요. 약간 다르죠. 그리고 이게 기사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동시에 비슷한 시기에 영국의 조사가 하나 있어요. 세계 가치관 조사라고 있는데 그 데이터를 우리 슈카 선생님이 재미있게 표현을 했습니다. 슈카 선생님도 여러 가지 자기 생각도 나누었는데 어쨌든 사회적으로 셀럽들이 이런 이야기를 해주었는데 어떤 이야기냐면 세계 가치관 조사는요, 이제 잉글하트와 벨첼 세계 가치관 조사 2023년 버전입니다. 가로축에는 생존 중심이냐 아니면 자기 표현 중심이냐, 위쪽에는 <clears throat> 세속적 가치냐 전통적 가치냐, 이렇게 전 세계 국가를 나눴습니다. 사사분면이잖아요. 우리나라는 여기 있습니다. 사우스 코리아 여기에 있습니다. 무슨 뜻이에요? 한국은 생존 중심이면서 세족적 가치를 중심으로 한다. 이런 이야기예요. 한국이란 나라가 이쪽에 포진되어 있다는 이야기 뭐예요? 생존 중심의 세속적 가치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돈이 중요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포함하고 있어요. 이런 데이터가 두 개 붙어 있다 보니까 한국이 계속 어떤 데이터가 계속 나옵니까? 한국이 돈이 최고인 나라가 되었다. 다른 가치관이 다 무너지고 오직 돈을 추구하는 나라가 된 것처럼 여러 가지 기사가 나왔어요. 저한테 약간 좀 이상하다. <laughs> 데이터가 맞긴 맞는데 그 말이 맞긴 맞는 좀 이상하다. 퓨 리서치 조사는 왜 그렇게 나왔을까? 그리고 우리는 왜 그렇게 호들갑을 떨었을까? 네. 진실은 여기에 있습니다. 진실은 여기에 있습니다. 한국만 물질적 풍요를 중시하냐? 예, 한국일보 기자분이 적어줬어요. 저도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몇 군데 데이터에서 나왔더라고요. 퓨 리서치 세계 태도 조사 분석 결과를 보니까 한국 사람 응답자 62%가 한 가지에만 대답했기 때문에 단순 비교하기 어렵다. 물질적 풍요 응답엔 검소한 삶 등도 포함되더라. 단순한 긍정 응답과 부정적 응답은 중간값을 상회하더라. 무슨 이야기냐면, 자 보세요. 이 퓨 리서치 조사는요, 이게 사지선다형으로 일괄적으로 한 게 아닙니다. 그냥 글을 쓰게 만들었어요. 쭉 후보를 놓고 뭡니까? 라고 답을 쓰게 만들었다고요. 그런데 보니까 오직 하나의 소스에만 대답한 국가를 봤더니 보니까 아까 좋게 나왔던 호주, 네, 그 다음에 미국, 스웨덴 이런 나라들 있죠. 이런 나라들은 전체 응답자의 약 24%만 하나에 대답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전체 응답자의 62%가 하나만 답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개를 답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만 답한 거예요. 그리고 일본도 하나만 답하는 게 59%죠. 물론 하나만 답한 게 그게 경제적 부라고 적은 게 잘했다 이게 아니라 여러 요소를 답한 중에 많이 나온 걸 뽑은 거랑 오직 하나만 답한 것 중에 많이 나온 걸 뽑은 거랑 요거 좀 차이 있습니다. 요거 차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경제적 부. 경제적 부가 당신의 삶에 행복할 영향을 미칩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요 경제적 부에 대한 것을 하나 뽑아가지고 대답했어요. 그랬더니 랭크가 달라집니다. 랭킹이 달라져요. 봤더니 스페인이 1등이에요. 경제적 부가 당신의 삶에서 행복함을 영향을 미칩니까? 라고 봤더니 스페인이 42%고 네덜란드 33%, 이태리, 벨기에, 캐나다, 스웨덴, 호주, 싱가폴, 뉴질랜드 다음이 한국입니다. 19%입니다. 경제적 부가 내 삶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응답은 다른 나라가 더 높아요. 우리나라보다. 더 높은 나라가 많습니다. 이 순서대로 보니까 우리가 10등에도 안 들어가는 겁니다. 우리나라 주변에 미국이 있고 독일이 있습니다. 대만도 있고 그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차이가 있는 겁니다. 전체 평균값과 비슷한 정도가 우리가 나온다는 거예요. 이것을 그렇죠. 질문 대답 방식을 바꾸니까 다르게 나오는 겁니다. 인사이트 30 연합뉴스 유튜브 채널입니다. 여기에 이제 한인 문화심리학 박사님이 나오셨더라고요. 이분 굉장히 언론에 잘 안 나왔던 분인데 나와서 이야기하는데 어때요? 한국의 언론 신뢰도 최하위. 요거 맞죠? 그러면 정말 한국의 언론의 신뢰성과 수준이 객관적으로 세계 최하위입니까? 정녕 중국보다도 낮은 게 객관적으로 인식이 되는 겁니까? 여러분 언론 신뢰도 중국 사람들이 아, 우리나라의 언론들은 신뢰할 만하다 이렇게 인식을 물어보면 한국이 높아요? 중국이 높아요? 네, 중국이 높습니다. 중국이 높습니다. 재밌는 데이터 중에 하나 있는데 우리나라는 남녀가 평등하다라는 질문에 사우디아라비아 여성들이 점수가 높게 나옵니까? 한국 여성들이 점수가 높게 나옵니까? 네, 사우디아라비아가 높게 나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축구도 못 보러 가는데 <laughs> 투표권이 주어진 지도 얼마 안 됐죠. 한국은 어떠냐면 쉽게 행복을 느끼기 어려운 높은 기준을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우리나라는 이분이 이런 표현을 쓰더라고요. 자기 가치감이라는 개념을 이야기하던데 저도 약간 생소한 개념이었습니다. 자기 가치감이죠. 내가 나를 어떻게 보느냐의 문제예요. 일반적으로 볼 때 우리는 어느 한 학부모가 뭐 왕의 DNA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또 깜짝 놀랐는데 뭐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부모가 자녀를 바라볼 때 너는 특별한 아이야 라고 말을 해주죠. 우리나라는 그걸 미덕으로 여깁니다. 그러니까 커오면서 나는 굉장히 특별한 존재이고 영향력을 미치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존중받고 내가 대단한 일을 할 것 같은 느낌으로 자라와요. 그런데 실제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그냥 보통의 삶이죠. 일반적이죠. 세상을 바꿀 것처럼 살아왔지만 나를 바꾸기도 힘들죠. 나는 정말 대단한 일을 할 것 같은 느낌이지만 아침에 지각해서 힘든 삶을 살고 있죠. 그래서 어렸을 때는 아인슈타인 우유를 마시고 좀 크면 서울 우유를 마시고 그러다가 연세 우유, 건국 우유를 마시다가 크면 무슨 우유를 마시죠? 네, 매일 우유 마시죠. 매일매일 나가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자기 가치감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웬만한 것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2018년도에 한국개발연구원에서 대인 신뢰도 조사라는 걸 했습니다. 네, 국제조사를 포함했는데 보면 사회 시스템 신뢰도가 세계 최하위가 나왔어요. 그 중에서 재밌는 데이터가 하나 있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믿을 수 있다라는 질문에 대해서 한국은 27%만 동의했습니다. 세계 최하위권이었습니다. 참고로 중국이 63%고 스웨덴이 62%고 일본이 39%예요. 무슨 뜻입니까? 사람들이 인식할 때 길거리를 지나가다가 주변 사람들을 볼 때 아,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믿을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단 27%만 그렇다라고 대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10명 중에 7명 이상은 우리 주변 사람들은 믿기 어려워요. 그 정도로 믿기는 어려워요. 생각보다 믿기는 어려워요. 뭐든지 앞에다가 생각보다 라는 말을 집어넣으면 모든 주장이 타당화 돼버리죠. 그 생각이라는 게 방금 바뀔 수도 있고 앞으로 바뀔 수도 있는 거니까 그냥 생각보다는 그렇다는 거예요 하면 다 피해가 버리죠. 이 생각보다 라고 하는 단어가 아까 말씀드렸던 자기 가치감, 자기 기준값이 자기 안에 있고 굉장히 높게 있다 보니까 이른바 평균 올려치기, 상향 평준화 이렇게 돼가지고 웬만하면 믿으면 안 된다라는 식으로 돼요. 그런데 정말로 중국보다 대한민국, 중국이란 나라 계속 예를 드니까 좀 그렇죠. 정말 다른 나라들, 우리 주변에 있는 정말 다른 나라 대비해서 대한민국의 사람들은 정말 진짜로 신뢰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까? 정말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대한민국 사람은 전 세계 사람들 대비해서 신뢰도가 정말 최하위 평가받아야 되는 그런 개차반인 나라인 겁니까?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는 왜 이런 인식조사를 할 때 자꾸 낮게 평가냐는 거예요. 정치 갈등도 제일 심한 나라고, 남녀 간의 갈등도 제일 심한 나라고, 서로가 불신 풍조도 제일 심한 풍조고, 우울감도 제일 심한 나라고 왜 자꾸 그렇게 평가냐는 거죠. 한민 박사는 이제 몇 가지 지적을 하던데 이런 거죠. 표준을 상정하고 표준을 향해 달려온 한국인들이다. 왜요? 우리나라는 자꾸 주변을 비교하면서 경쟁력을 키워온 나라죠. 근데 비교하는 주변은 누구였어요? 나보다 좀 못한 사람을 봤습니까? 나보다 좀 잘한 사람을 봤습니까? 여러분들 수학시험을 봤습니다. 내가 점수가 83점 나왔어요. 그러면 주변을 보죠. 누구를 봐요? 나보다 공부 못한 애를 봅니까? 나보다 공부 좀 잘한 애를 봅니까? 잘한 사람을 본단 말이죠. 잘한 사람을 봐요. 그래서 표준값을 정해놓고 아, 이렇게, 아, 저 친구는 얼마 맞았지? 나는 87점 잘 나왔다고 생각했는데 저 친구가 93점 나왔네. 열심히 해야지. 요렇게 살아왔어요. 우리가. 요렇게 살아왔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미 선진국이 되어 있죠. 선진국이 되어 있고 우리를 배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미 많지만 우리의 눈높이는 여전히 어디에 가 있어요? 우리보다 잘 살고 잘한다고 여기는 그런 나라들 대비해서 생각보다는 약한 거예요. 생각보다는 불평등해요. 생각보다는 행복하지가 않아요. 이런 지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표준을 향해 달려왔어요. 자, 킹스 칼리지 런던 보고서 세계 가치관 조사 영국에서 하는 겁니다. 여기를 보면 이 데이터도 굉장히 우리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많이 알려져 있어요. 이게 이제 한글 데이터로 보겠습니다. 한글 데이터로 보겠습니다. 이겁니다. 이겁니다. 자, 열심히 일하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 이거 직업 가치관 조사거든요. 직업 가치관에 관련된 건데 이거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열심히 일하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 이집트가 61%인데 중국은 58%예요. 중국 정말 <laughs> 객관적으로 그럽니까? 자, 한국이 꼴찌입니다. 꼴찌. 16%예요. 이거 대대적으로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언론이 보도했어요. 열심히 일하면 잘 살까? 한국인 16%만 그렇다. 세계 꼴찌권. SBS 열심히 일하면 잘 살까? 한국이 16%만 그렇다. 세계 꼴찌권. YTN 열심히 일하면 잘 살까? 한국인 16% 그렇다. 세계 꼴찌권. 매일경제 열심히 일하면 성공한다고? 한국이 70%. 행운도 따라야 한다. 노력한 만큼 성공 가능? 긍정 답변. 한국인이 제일 적었다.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참 뭐 그래요. <laughs> 그래요. 근데 이제 SBS에서 이거 이분 SBS 시리즈 중에서 친절한 경제 코너가 있는데 저 즐겨봅니다. 깊이 있는 조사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보세요. 노력은 소용이 없고 운과 연줄이 전부인가? 요렇게 생각한다라고 뉘앙스가 돼 있지만 자세히 보시면 어때요? 자, 여기를 보세요. 자, 왼쪽 보지 마시고 오른쪽을 한번 봐보세요. 자, 요쪽 말고 요쪽 말고 이쪽 봐보세요. 이쪽. 이쪽은 왜 안 보는 겁니까? 이쪽은 보세요. 열심히 일하는 것이 성공을 가져오는 것은 아니다 라는 응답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단 14%만 그렇다고 대답했어요. 그러니까 이 데이터를 보면서 해석을 할 때 열심히 일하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가 16%밖에 안 나왔습니다를 이야기하면서 아이고 운에 기대네 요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 대한민국 전 세계 조사에서 열심히 일하는 것은 성공을 가져오는 것이 아니다 라는 응답 최하위권. 영국에 이어 영국, 일본에 이어 14%만 그렇다고 대답. 한국 사람 일이 중요하다고 생각해. 이렇게 기사를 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기사 안 내죠. 한국 사람들은 16%에서 70%를 포함해서 이 사람들은 뭐예요? 일도 중요하고 운도 중요하다라고 대답한 거지 일이 안 중요하다라고 대답한 게 아니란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친절한 경제편에서 한국이 14%다. 일본, 영국이 12%였어요. 여기에 이어서 굉장히 낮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한국은 이 지표도 굉장히 높습니다. 일하지 않은 사람은 게을러진다. 일하지 않은 사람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굉장히 큽니다. 한국은 74%고 미국은 44, 영국 40, 스웨덴 32예요. 이걸 합해서 보면 어때요? 한국은 일해봤자 소용없다라고 해석하는 게 맞습니까? 한국 사람들은 일에 대한 가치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까? 다른 거예요. 해석이 달라요. 왜 자꾸 이렇게 나오는 걸까? 그거는 이제 오히려 저는 요런 측면에서 찾습니다. <laughs> 다음 대화에서 기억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병문안 가서 친구를 위로하는 상황. 어서와, 병원까지 찾아와줘서 고마워. 1. 응, 입원한 거 정말 축하해. 2. 힘들지, 얼른 나았으면 좋겠다. 3. 쯧쯧. 너는 왜 항상 이 모양이니? 4. 알겠어. 앞으로는 오라고 하지 마. 정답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너무 잘 알죠. 너무 잘 알죠. 2번. 힘들지, 얼른 나았으면 좋겠다. 우리는 도덕을 시험으로 배운 나라죠. <laughs> 우리는 도덕을 시험 공부로 배웠습니다. 문제를 풀어야죠. 늘 정답을 찾는 우리죠. 무엇이 답일까요? 내가 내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질문의 의도자가 뭘 의도해서 이걸 질문했을까? 그리고 나는 그 의도에 충실한 응답을 해줘야 돼. 그러니까 자꾸 상향 평준화된 응답을 하는 거예요. 웬만해서는 만족에다 답을 잘 안 해요. 왜요? 이 정도를 만족이라고 여기는 내 마음은 수준이 낮은 거잖아요. 웬만해서는 집에다가 손님을 초대했다 하더라도 아이고 저는 저의 힘에 부치도록 저의 능력보다 더 많은 걸 차려놨으니까 맛있게 드세요. 그렇게 말 안 합니다. 차린 건 없는데 맛있게 드세요. 이 말 안에는 어떤 마음이 숨겨져 있습니까? 아이고 나는 이것보다 더 차릴 수 있는데 여러 가지 여건 때문에 이 정도밖에 못 차렸지만 그래도 드세요. 저는 이 상차림보다는 더 훌륭한 사람이에요. 이런 마음이 솔직히 숨겨져 있는 거 아닙니까? 솔직히 좀 숨겨져 있는 거 아니에요? 너무 비판적으로 보는 겁니까? 뭐뭐만 하면 된다식의 답은 우리는 절대 안 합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다라고 말하면 내 수준이 내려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어디 가서 연매출 100억이지만 어디 가서 뭐라고 말합니까? 아이고 조그마한 업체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직 직원들 좀 적고 아이고 요 정도 뭐 별거 아닙니다. 라고 대답하는 거. 물론 겸손의 표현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 안에는 어떤 마음이 또 있기도 합니까? 나는 이보다 훨씬 더 큰 회사 할 수 있고 나는 이보다 훨씬 더 넓은 사람인데 아직 여러 여건 때문에 이 정도입니다. 라는 마음 솔직히 있는 거 아니에요? 제가 너무 과하게 이야기하는 겁니까? 이 하나만 선택하시오. 이거에 너무 익숙해져 있어요. 마무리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돈이 최고인 나라입니까? 정녕 그렇습니까? 경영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인생의 행복이 어디서 옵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직장에서의 행복을 찾는 그 가능성 무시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 하고 싶은 겁니다. 여전히 대한민국 사람들은 돈만 최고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인간관계, 직장에서의 삶, 내 마음속의 생각과 하는 일이 일치되는 거, 행복 거기서 찾고 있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경영자 여러분, 직원들과 행복에 대해서 이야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신이 아니라면 근거 데이터를 가지고 오세요. In God we trust, we true. All others must bring data라고 말했던 제프 베이조스. 네. 하나님 아니면 데이터 갖고 오세요. 네. 해외에서 나온 그 데이터 볼 때 문화적 맥락과 인식 방식으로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점. 카더라 통신에 대한 사실을 확인하는 거. 이거 우리는 데이터 literacy라고 부르죠. 동시에 상향 비교를 통해서 우리는 지난 30여 년 동안 열심히 살아왔어요. 나보다 잘하는 사람들 보면서 열심히 살아왔기 때문에 어떤 그 사내에서 직무 만족도 조사라든가 이런 거 할 때 굉장히 이렇게 짜게 주는 게 우리의 문화예요. 그런 걸 고려해서 우리 데이터를 볼 필요가 있다. 사회적으로 기사가 나오면 그런 거 고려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돈이 최고인 나라입니까? 정녕 그렇습니까? 경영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인생의 행복이 어디서 옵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직장에서의 행복을 찾는 그 가능성 무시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 하고 싶은 겁니다. 여전히 대한민국 사람들은 돈만 최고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인간관계, 직장에서의 삶, 내 마음속의 생각과 하는 일이 일치되는 거, 행복 거기서 찾고 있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경영자 여러분, 직원들과 행복에 대해서 이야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신이 아니라면 근거 데이터를 가지고 오세요. In God we trust, we true. All others must bring data라고 말했던 제프 베이조스. 네. 하나님 아니면 데이터 갖고 오세요. 네. 해외에서 나온 그 데이터 볼 때 문화적 맥락과 인식 방식으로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점. 카더라 통신에 대한 사실을 확인하는 거. 이거 우리는 데이터 literacy라고 부르죠. 동시에 상향 비교를 통해서 우리는 지난 30여 년 동안 열심히 살아왔어요. 나보다 잘하는 사람들 보면서 열심히 살아왔기 때문에 어떤 그 사내에서 직무 만족도 조사라든가 이런 거 할 때 굉장히 이렇게 짜게 주는 게 우리의 문화예요. 그런 걸 고려해서 우리 데이터를 볼 필요가 있다. 사회적으로 기사가 나오면 그런 거 고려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마무리를 제가 하니까 요 이야기 할 수 있겠네요. 오늘 하루도 사랑하는 직원들과 함께 행복한 직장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비즈니스는 사랑입니다.